뭐 협찬 없어? 언니가 직접 준비해야 돼?
아, 몇 달 쉬었다고 다 끊겼어. 브랜드 행사라서 아무거나 입고 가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? 너 돈 있어?
아, 내가 돈이 어딨어. 어, 모일만 하면 빚 갚는다고 언니가 다 가져갔잖아.
이거 환불해주세요.
제품 확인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.
현금으로 환불받을 수 있는 거죠?
혹시 카드 결제하신 걸 현금으로 돌려달라는 말씀이신가요?
네.
음, 죄송합니다, 고객님.
안 돼요?
그건 저희 회사 정책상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아니, 왜 안 돼요? 어차피 내 돈이잖아요.
죄송합니다, 고객님.
자꾸 죄송하다 소리만 할 거야? 뭔가 대안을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. 당신 말고 매니저 어딨어? 책임자 불러와!
손님이 말하는데 왜 보고만 있지? 나 여기 브이브이아이피인 거 알지? 내가 책임질 테니까 저 손님 가방 환불해드려.
그래도 그건 저희 회사 정책상...
내가 책임진다니까! 어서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박다솜 씨죠? 얼굴도 알려주신 분인데 조심해야지. 연락 한번 줘요.
네?
어, 왜? 문자로 했다고? 아니, 전화로 하라니까. 그 중요한 걸 문자로 해. 나 문자 잘 확인 안 하는 거 너 알잖아. 수아, 저거 결제 취소 오백오, 오백오십? 뭐 그런 적이 없는데. 어, 박다솜. 박다솜.
야,
야, 너 미쳤어? 내가 사준 거 너 환불해. 너 미쳤어?
어차피 나 준 건데 내가 환불을 하든 말든 뭔 상관이야.
뭐 상관이 없어? 야, 그게 그 가게 우리 얼굴 모르는 사람 있어? 이게 네 얼굴 하나만 팔린 일이야.
그래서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지금? 어? 돈은 없고 매달 갚아야 되는 빚은 산더미인데 그깟 가방이 뭐라고!
내가 돈 준다, 돈, 씨발, 돈!
당신이 주는 돈은 진영이 치료비 쓰고 나면 없어. 내가 버는 건 빚 갚아야 되고.
어이구, 정말 구질구질 무상 떨고 못 보겠다. 적당히 해라 진짜. 어? 적당히 해. 내가 너 이럴 때마다 내가 정남이가 진짜 똑 떨어진다. 정남이가 진짜. 씨. 에휴, 씨.
연락 한번 줘요. 스폰서가 데뷔 하나지? 요즘 누가 스폰서를 하나만 더. 이왕이면 젊고 이쁠 때 많이 해놔. 썩히면 아깝잖아. 응?